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좋은 아침을 허락하신 것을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3장 12절부터 14절까지 살펴보겠습니다. 12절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13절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14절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아멘. 오늘 말씀도 계속해서 성도들을 향한 권면의 말씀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권면의 말씀은 무엇인가? 첫 번째로 조심하라고 말씀합니다. 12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떨어지고 안 떨어지고는 마음에서 결정되는 거죠. 떨어지는 경우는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 이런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에게서 결국 떨어지는 그런 일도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믿음으로 천국을 소망하며 믿음으로 우리는 신뢰관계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마음, 사람들을 믿지 않는 마음, 이런 마음들은 결국 관계에서 떨어지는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 관계, 사람 관계에서 특별히 하나님에게서 떨어지는 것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붙어 있습니다. 포도나무와 가지 관계로 아주 연합을 잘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잘 붙어 있다는 이런 확신과 믿음으로 승리하며 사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13절에 보면은 매일 피차 권면하라고 말씀합니다. 13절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매일 피차 권면, 서로서로 항상 권면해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길, 진리의 좁은 길, 은혜의 길, 사랑의 길, 천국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서로 늘 권면하는 아름다운 자세를 소개합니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권면받고 나도 다른 사람을 서로 권면하는 신앙의 아름다운 자세로 나가면 결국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다음에 14절에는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라고 말씀합니다. 14절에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고 말씀합니다. 확신한 것, 확실히 믿는 것, 이것을 언제까지? 끝까지 어떻게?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래서 우리는 신앙은 끝까지 가는 겁니다. 숨이 끊어지는 그날까지, 심장의 고동이 멈추는 그날까지 끝까지 견고히 잡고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것을 권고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믿음의 마음, 서로 피차 권면하는 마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는 마음, 이런 마음으로 사셔서 오늘도 주님 안에 승리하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화이팅!